어느 곳에 작은 집이 하나 있어요. 혹시 제가 지금 책을 읽는 동안에 음, 아빠, 아빠, 아빠 이런 소리가 들리면 어, 저희 집 베란다 밖에서 아빠와 아이가 싸우는 소리니까 그런가 보다 하세요. <laughs> 어, 어디 갔다 오나 봐요. 아빠랑 아이가 싸우고 있어요. 네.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오늘 제가 읽어드릴 책은 사노 요코의 음, 제목은 할머니 그날 그 소리예요 라는 책입니다. 재밌어요. 예. 한번 들어보세요. 어느 곳에 작은 집이 하나 있어요. 눈이 내립니다. 집 주위에도 집 옆에 서 있는 큰 나무에도 지붕에도 눈이 쌓였어요. 집에는 할머니와 고양이 한 마리가 살고 있어요. 눈이 잘도 내리는구만. 할머니는 탁탁 난로에 불을 피워요. 오늘 밤은 별나게 추울 것 같구나. 할머니는 자꾸자꾸 난로에 불을 피워요. 너도 추운 건 싫지? 할머니는 활활 난로를 피워요. 그리고 난로에서 불이 타는 동안 할머니는 뜨개질을 해요. 고양이는 아무것도 할 일이 없어요. 일본 그림책입니다. 사노요코 백만 번 산 고양이라는 어, 책을 쓴 일본 그림책 명작으로 뽑히는 작품입니다. 네. 할머니, 내가 여기서 살게 되던 날 이야기해줘요. 너 안 울 거지? 안 울어요. 너 화 안 낼 거지? 화 안 내요. 너 안 웃을 거지? 안 웃어요. 너 기뻐할 거지? 기뻐할 거예요. 너 불평 안 할 거지? 불평 안 해요. 옛날 옛날 어느 곳에. 어? 그렇게 옛날 아니에요. 그니까 내가 겨우 다섯 살인데. 너 불평하는 거냐? 불평 안 해요. 아주 아주 추운 날이었어. 얼마나요? 오늘만큼. 알았어요. 눈이 아주 많이 많이 내리고 있었어. 어느 곳에 작은 집이 있었고 그 집 주위에도 집 옆에 서 있는 큰 나무에도 지붕에도 눈이 내리고 있었지. 그 집에는 할머니가 혼자 살고 있었어. 할머니는 내내 혼자서 살았기 때문에 혼자 사는 게 아주 좋았지.
눈이 내리는 밤에는 난로를 탁탁 피웠어. 자꾸자꾸 피웠어. 활활 피웠어. 눈이 내리는 날에는 난로에서 불이 활활 타는 소리밖에 들리지 않거든. 눈이 내리는 아주 조용한 날, 난로 불 소리밖에 들리지 않으면 얼마나 조용한지 아냐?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어요. 너 바보구나. 바보 아닌데. 너 화내는 거냐? 화 안 내요. 너무 조용해서 나는 자꾸자꾸 난로에 불을 피웠지. 언제나 그렇지 않나요? 할머니는 그냥 추위를 많이 타는 거예요. 너 알았어요. 그런데 멀리서 찌그렁쩌그렁 하는 낡은 자전거 소리가 났어. 눈이 내리고 있어서 누가 자전거를 밀고 오는 소리가 들렸단다. 나는 소리만 듣고도 무슨 물건이든 얼마나 낡았는지 다 알아차는데, 알아차리는데, 아, 그거는 꽤 낡아빠진 자전거였다. 그리고 저벅저벅 발소리가 점점 커지더니 찌그렁쩌그렁 하며 다가왔다. 집 앞에다 자전거를 세우는 소리가 나서 나는 창문으로 바깥을 살짝 내다봤지. 손님일지도 모르니까 말이야. 그런데 말이야, 눌스가 누가 있었는지 아냐? 몰라요. 아주 아주 덩치가 큰 새까만 돼지가 있었다. 돼지 아니야, 돼지 아니야. 나는 곰이 좋아. 너 우는 거냐? 나 안 울어요. 그렇지만 돼지 아니고 곰이에요. 하지만 돼지란다. 할머니, 부탁이니까 곰으로 해주면 안 돼요? 아이고, 그렇지만 곰보다 돼지가 훨씬 강해 보이는 코를 갖고 있잖냐. 곰의 코는 정말 시시하기 그지없거든. 그 돼지 코 위에도 눈이 내리고 있었어. 돼지 코는 큼직한 햄덩이 같은 핑크색이었고 커다란 구멍 두 개가 벌어져 있었어. 콧구멍으로 퐁퐁 기차 연기 같은 콧김이 보였지. 나는 깜짝 놀라서 얼른 침대에 숨으려고 했다. 돼지가 집 쪽으로 후 하고 숨을 내쉬었더니 기차 연기 같은 콧김이 훅 불어와서 문이 벌컥 열려버렸어. 그리고 아주 덩치 큰 새까만 돼지가 현관으로 걸어오다가 현관에 꽝 부딪혔다. 돼지가 등치가 얼마나 큰지 배꼽하고 다리밖에 안 보이더라고. 나는 창문으로 고개를 내밀고 말했어. 어, 들어오기 힘들 것 같은데 무슨 볼일이라도 있어요? 네, 긴히 부탁드릴 일이. 아주 크고 걸걸한 목소리가 들렸지. 그 소리에 글쎄 집이 덜컹 덜컹 흔들리고 지진이 난 것처럼 식탁이 날아오르더라고. 그렇지만 나는 돼지가 신사라는 걸 금방 알아차렸다. 왜냐? 목소리가 걸걸하고 곰을 자전거를 타고 왔지만 나는 금방 알 수 있었어.
내가 돼지인 걸 알겠어요? 알고 말고요. 그렇게 멋진 코랑 금방이라도 햄이 될 듯한 코를 가진 토끼는 없잖아요. 고마워요. 한데 무슨 일이세요? 할머니 혼자서 쓸쓸하지 않으세요? 아니 전혀요. 혼자가 좋아요. 조용한 게 최고지요. 그러세요? 그래도 혼자면 혼잣말을 하지 않으세요? 하지요. 대답해 주기 바라지 않으세요? 아이고 걱정 마요. 내가 해요. 그래도 혼잣말하고 자기가 대답하고 그러면 바쁘지 않으세요? 아이고 조금요. 그래도 당신 이 집에 못 들어와요. 그 현관으로 힘들거든요. 내가 아니에요. 이 집에 딱 맞는 크기예요. 귀엽고 아주 작은 고양이거든요. 고양이라고요? 나 고양이 싫어하는데. 하지만 정말 귀여운 고양이에요. 아, 나 고양이 싫어한다니깐요. 하지만 정말 귀여운 고양이거든요. 나 고양이 싫어한다고요. 이런, 너 지금 우니? 안 울어요. 고양이는 눈물을 훔쳐요. 그러는 사이에도 집안은 덜컹덜컹 삐걱삐걱 마구 흔들리고 있었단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내일 또 해줄게. 잘 자라. 잠을 많이 자야 키가 숭숭 커진단다. 고만 자. 안녕. 불 끈다.